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난주간 넷째 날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유년기, 청소년기, 그리고 청년의 때를 나사렛에서 목수일을 하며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일찍 세상을 떠났기에 장남인 예수께서 가정살림을 책임졌을 것입니다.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동생들인 시므온, 야고보, 요셉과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여동생들을 소개합니다. 예수께서 30살이 되셨을 때 집을 떠나 광야로 가셨고 40일 금식을 하십니다. 이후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공생애를 시작하시죠. 갈릴리 지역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랍비와 능력자로 혹은 그들이 기다리던 파워 있는 메시아로 여겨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왔고 그 중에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한 번은 예수께서 고향 나사렛 회당에서 자신이 선지자들이 예언한 메시아 되심을 선포하시지요. 그러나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눈에 비친 예수는 목수 요셉의 아들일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생들은 예수께서 유명세를 타고 랍비라는 칭호를 받았지만 정작 지방 살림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매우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어느 해 가을 초막절이 다가오자 동생들은 예수께 그렇게 유명해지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싶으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자신의 존재를 알리라는 조롱 섞인 쓴소리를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7장 3절에서 5절 말씀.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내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동생들의 눈에 비친 예수는 목수, 집을 돌아보지 않는 무책임하고 도움이 되지 않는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형일 뿐이었습니다.
초막절이 다가오자 전국 각지에서 그리고 세계 곳곳에 흩어져 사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에 몰려들었습니다. 당시 신문이 있었다면 일면 탑기사는 갈릴리 나사렛 출신 예수, 과연 그는 메시아인가 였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메시아인지를 놓고 논쟁을 벌였습니다. 요한복음 7장 14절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예수께서 초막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셨습니다. 그리고 군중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이미 군중들의 핫 이슈가 된 인물인 예수인지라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이면서도 여전히 풀리지 않는 질문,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그토록 기다려온 메시아인가의 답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런 중에 유대 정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를 사회 혼란을 야기하는 요주의 인물로 지목하고 체포 명령을 내립니다. 여차하면 예수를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요한복음 7장 25절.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유대 전통에 따르면 초막절 마지막 날 제사장들이 실로암에 가서 물을 떠옵니다. 성전 제단으로 가져오지요. 대제사장은 물을 제단 위에 부으면서 이제 곧 시작될 농사철에 하나님께서 비를 적절하게 내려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대제사장이 비를 간구할 때 군중들 역시 하늘의 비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를 함께 드리며 풍년을 기원합니다. 대제사장의 기도가 있는 초막절 끝날 예수께서 성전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크게 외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요한복음의 기록자 요한은 예수님의 외침인 생수의 강의 의미를 다음과 같이 첨언합니다. 요한복음 7장 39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대제사장은 비를 간구하였습니다. 비는 농사를 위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며 생존과 생활에 직결되는 것이지요. 그의 적당한 때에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린다면 초막절에 비를 간구한 대제사장은 사람들의 영광을 받습니다. 신통한 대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비를 구하는 그날 예수께서는 목마른 자들에게 줄 생수를 말씀하셨습니다. 그 생수는 성령을 가리킵니다. 성령께서는 오순절에 제자들에게 임재하셨습니다. 이 성령의 임재 전에 중요한 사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39절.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그 사건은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받으실 영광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의 영광은 인생들의 죄를 짊어지고 속죄의 피를 흘리는 것입니다. 머지않은 훗날 예수께서는 십자가 죽음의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군중들, 정치 종교 지도자들, 제자들, 심지어 예수님의 동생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형 예수를 이해하지 못했던 동생들이 십자가 사건 후에 비로소 예수가 목수가 아닌 진정한 메시아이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이전 동생들은 예수님께 자기 영광을 위해 사람들의 주목, 인기, 영광을 구하는 길을 걸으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영광의 길은 십자가뿐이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듯 예수님은 십자가로 오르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해 목마른 인생들에게 생수의 강이 되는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한때 우리도 예수님의 동생들처럼 사람의 영광과 박수, 자기 영광을 구하였다면 이제는 더 이상 사람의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영광을 위해 십자가로 오르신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입니다. 생수의 강이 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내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 길 잘 걸어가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사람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십자가로 오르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 역시 사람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의 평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제 개인 기도로 들어가시겠고요. 저는 내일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